시골 장날 김씨는 집에서 키우던 황소를 팔아서 암소를 사려고 황소를 끌고 우시장으로 나섰어. 우시장에 가서 보니 강 건너 마을에 사는 사돈 박씨도 소를 끌고 와 있는 게 아니겠어.
아니, 사돈 어쩐 일이유?
암소를 팔아서 황소로 바꾸려고 왔지요.
그리우, 나는 황소를 암소로 바꾸려 했는디.
잘 됐네요. 중개인에게 소개료 줄 것 없이 우리끼리 소를 바꿉시다.
아, 그라면 너무 좋지요.
이렇게 서로 소를 바꾸고 오랜만에 사돈끼리 만났으니 대포집으로 가서 이러쿵 저러쿵 밤새 술을 거하게 마셨어. 밤은 깊어지고 술도 취하고 두 사람은 각자 바꾼 소를 타고 집으로 향했고 어두운 방을 더듬더듬 들어가서 옷을 훌러덩 벗고 아내 옆에 누워 잠에 들었어. 심한 갈증에 깨어보니 아뿔싸 옆에 안사돈이 자고 있는 게 아니겠어? 기억을 더듬어보니 아차차, 주인이 바뀐 줄 모르는 소들은 원래 자기 살던 집으로 가버린 거지. 급히 바지를 입고 소도 그대로 두고 도망가듯이 뛰어나와 마을 밖 삼거리에서 바지춤을 잡고 뛰어오는 사돈과 만났어. 사돈도 술에 취해 바뀐 소가 가는 대로 갔던 거야. 둘은 마주서서 서로의 눈치를 보며 잠시 생각하다 이내 이구동성으로 입을 열었어.
사돈, 다른 소랑도 바꾸러 가볼까요?
사돈, 다른 소랑도 바꾸러 가볼까요?